아, 네.
그럼 그때까지 핸드폰 다 줄 거야?
아니.
야, 미루지 마.
아니, 지금 날짜까지 다 잡았는데.
에이, 다시 잡아.
여기서 미루는 게 아니라. 아니, 진짜.
계속 얘만 침 맞잖아, 씨.
아니, 쌤.
너 왜 이렇게 좋아해? 침 왜 이렇게 좋아해? 근데 진짜 거기 여의도 갔다 왔어? 광화문?
네.
진짜?
시위했어요.
시위 했어? 니나 잘해 임마.
어?
닮았어.
누구랑요?
어?
누구랑요?
있어. 내가 방금.
윤석열이요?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너 지금 녹화하고 있다, 나 지금. 넌 또 SNS 이상한 거 올리지 말고 봐.
아니, 아니 안 올렸다니, 아니 안 올렸다니까요.
아니, 아까도 스토리 뭐 올라왔는데.
어? 뭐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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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 아니 안
아니, 오, 당황해, 당황해, 당황해. 당황한다. 자, 포인트 몇 가지 됐습니까? 17까지 되겠습니까?
13.
13까지 돼 있어. 자, 합니다. Louis 14 England인데요. Selfies는 are awesome. 얘 입장은 어때? 셀피에 대한 입장은 좋죠, 그죠? Making 동그라미 포인트 14. Making 동그라미 포인트 14. 요거는 동명사 현재분사야. 대답.
동명사.
써라. 주어 자리 동명사. 주어 자리에 있는 동명사입니다. 얘 무슨 취급?
단수.
써라. 단수 취급. 주어 자리 동명사는 단수 취급해야 됩니다. 그 앞에 faces s 있잖아. 이거 보고 막 are 써야 된다 이러면 안 된다. 알았죠? 진짜 실망이야. 그죠? 그래서 making silly faces, 정원이 같은 표정을 하는 것은 is really fun. 진짜 재밌대. 정원이 표정 해봐. Silly face 해봐. 아, 뭐야. 잘생긴 척하고 있어.
아니 그게 아닌데요.
어이없네. 자, I부터 서술형. I enjoy부터 서술형. 야, enjoy 무슨 목취?
목취.
그죠? 그래서 거기 뒤에 있는 ing 얘는 이름이 뭡니까? 아무 ing만 동명사만 목적어 취하는 거니까 얘 이름 뭐야? 동명사죠. 오케이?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봐. Spend 그 다음 시작. 시간, 돈, ing죠. 얘도 동명사야. 다 동명사라고. 알았죠? 거기다 보세요. Enjoy다 포인트 15. 써놔. 아목취 동사입니다. 아목취 동사. ing만 동명사 목적어 취할 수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doing 동그라미. 얘도 포인트 16. 얘도 동명사입니다.
얘 동명사야. 알았죠? 자, 해석합니다. 시작. 나는 selfie 찍는 것을 즐겨. 그러나 해석, 몇몇 학생들은
그것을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그것을 하는 것에 쓰는 거야. 동명사다. 오케이? Spend. 얘들아, 니네 이거 외웠던 거 기억나? Go ing 무슨 뜻? 뭐뭐 하러 가다. 이 ing 뭐야?
동명
동명사. 나봐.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시작. Be worth ing. 얘 동명사입니다. 기억나 안 나? 안 나? 자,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시작. Be used to ing.
used to
얘 동명사입니다. Spend 목적 ing. ing 뭐야?
네?
Spend 돈 목 ing. 이 ing 뭐야?
동명사.
동명사입니다. 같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케이트가 뭐라고 했어? My pictures look good이죠? Look 플러스 형용사 쓰는 거 맞죠? When I use filters. But sometimes 동그라미. 얘들아, 빈도부사 위치 시작.
Usually.
거짓말이죠? 지금 sometimes 문장 맨 앞에 썼잖아. 맞아 안 맞아? 그죠? 써놔 거기다. Sometimes랑 밑에 usually도 써보세요. 얘는 문장 제일 앞이 가능합니다. 알았죠? 포인트는 아니야. 문장 맨 앞에 가능합니다. 그죠? 근데 얘는 누구처럼 안 보인대? 나처럼 안 보인대. 그죠? Look like me 밑줄 포인트 17. 포인트 17. 써보세요. Look like 플러스 명사. Look like 플러스 명사. 그 다음에 17쪽 보세요. Selfie 찍을 때 에티켓 있습니다. 근데 얘가 그 니네 이번에 서술에 있는 거 알죠?
네.
나 봐봐. 정원이 에티켓 스펠링 시작.
E T T I.
E Y 이거 이럴 줄 알았어. 스펠링 시작. 에티켓 스펠링.
A, I, E, E, I.
아씨. 시작.
E T I Q
잠깐 해봐.
E T I Q U E T T.
TT입니다. 아, 애들 이거 많이 틀리더라고 에티켓. 아, 진짜. 벌써 두 명 틀렸어.
아니, 이거 실수잖아요.
실수가 틀린 거야.
아니, 이건 말을 잘못한, 아니, 말을
둘이 결혼하세요. 결혼하면
아니요,
잘못한 거예요.
에티켓이 나올 겁니다.
아니고요.
말을 잘못한 거예요.
애가 티켓을 들고 나온 겁니다.
말을 잘못한 거예요.
그럼 에티켓이죠.
아니고요.
아하하. 굴 중에 가장 안 좋은 굴은 네 얼굴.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다 남아. 너도 남아.
에?
너도 남아 이 새끼야. 다 남아 여기 4명. 알았어? 찬성이 안녕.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알았어. 채소 중에 가장 못생긴 채소는 빵채. 오케이, 너는 집에 가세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아니, 아니. 아, 진짜. 아니, 쌤.
뭐?
아니, 오늘 특별한 날이잖아요.
오늘? 왜 특별한 날?
만우절.
미친놈. <laughs> 야, 진짜 좋아.
아니.
자, 우리 학원 이사 갑니다. 여기 옆에로. 맞죠?
그럼 한동안 안 와요?
뭔 소리야?
이사할 때는 옮기잖아요, 집을.
아, 다 옮기고 갈 거야.
어, 뭐야?
저기 상도역 있지? 그쪽으로 이사 갑니다.
예? 그럼 제가 걸로 가야 돼요?
그럼 네가 내가 갈래?
상도로 가야 된다고요?
상도역.
아, 싫어.
지하철 타고 오세요.
아, 만우절이구나.
어, 맞아. 야, 너 진짜 너 같은 애들이 제일 속이기 쉬워. 지가 방금 만우절 해놓고서.
아니.
자, you should follow etiquette for selfies, 그죠? Ask 동그라미 포인트 18, 포인트 18, 포인트 18, 포인트 18. 자, ask 몇 형식 동사야? 4형식 동사죠? 맞아? 그 뒤에 지금 사람, 사물 쓰여 있는 거 보여? 보이죠? 이거 3형식으로 전환 써보세요.
이거 포인트 18에다가요?
포인트 18에서 3형식으로 전환 써보세요.
셀피까지요? 그 문장.
Question까지, question까지. Ask yourself these questions까지.
그래서
못 쓰면 딱밤 맞자. 알았죠? 못 쓰면 정원이랑 사귀든지 나랑 딱밤 맞든지. 둘 중에 하나 하는 겁니다.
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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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탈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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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있어요, 쓰고 있어요.
3형식으로 하라고.
아,
3단계로 말고.
아, 아.
아이고, 틀렸습니다. 오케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큰일 났다. 태연아, 너
네.
ask of 쓰는 거라고.
아니, 다 고쳤어.
자, 써놔. Ask these questions of yourself 이렇게 쓰면 되죠? 야, 빡채, 너 정신 똑바로 안 차려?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Ask these questions of yourself 쓰는 겁니다. 알았죠? 빨리 써! 찬성이가 없으니까 맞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노란 손밖에 없네. 자, before you take post or look at selfies. 자, 1번. 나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 알았죠? Appropriate 밑줄 포인트 10. 무슨 뜻이야? Appropriate.
적절.
적절한이라는 뜻인데, 자, 포인트 몇이야? 19 써놓고 얘 같은 거 얘기해보세요. Proper. 이게 적절한이라는 뜻입니다. Proper. 알았죠? 그럼 적절한, right. 적절한 장소. 오케이? 마지막. 아는 사람 지금 보내드립니다. 모르죠? 따라하세요. Adequate. 따라하세요. Adequate. 적절한 뜻이야. Proper, right, adequate. 알았죠? 다 쓰세요. 됐니? 됐죠? 그래서 choose 적절한 장소. 어떤 장소? Selfie를 찍을 장소죠. 다시 selfie를 찍을 장소니까 형용사적 용법 맞겠죠? 알았죠? 넘어갈게요. Don't take selfies in a hospital. 제발 그 public restroom에서 왜 찍는 거야? 그죠? It may bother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을 귀찮게 한대. Other 플러스 복수인 거 알죠? 됐어? 그 다음 keep in mind 밑줄. 포인트 20. 얘들아, keep in mind가 무슨 뜻이야?
명심.
명심해라 이거 맞죠? 얘랑 같은 게 뭐가 있을까? 명심해라. 명심해. 써봐. 포인트 20. Make sure입니다. Make sure. Make sure. Make sure. 자, keep in mind부터 서술형.
Rude까지 서술형인 거예요?
Selfies까지. 어? Keep in mind부터 selfies까지. 됐죠? Choose carefully when you post them. 자, what kinds of comments should I leave? Leave 밑줄. Leave 뜻 두 개 뭐가 있어?
떠나다, 남기다,
떠나다랑. 여기선 뭐야? 남기다거든. 그래서 leave nice comments on other people's selfies에서 other 밑줄 뒤에 selfies에 s 동그라미. Other 플러스 뭐 써야 돼?
복수,
그대로 써요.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포인트 21. 야, 됐니? 됐니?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쓰는 거야. Another 플러스는? Another 다음에 태어나 another 다음에
복수,
another, another.
단수.
단수명사 쓰는 거다. 알았죠? Another 플러스 단수명사, other 플러스 복수명사. 알았죠? 어, 기집애. 어, 오!
아니, 왜요? 아니, 쌤.
선생님 진짜 이거 깜짝 놀랄 거야.
아, 진짜 아니다.
아, 왜? 좀 나눠 쓰자.
쌤 물어내셔야 돼요, 그러면.
물어내? 아, 미안하다. 나눠 쓰자.
아니, 이걸 누가 나눴어요.
너는 왜 안 발라?
얘도 있어요.
좀 찍어 발라, 알았어?
아니, 얘도 있어요.
쟤 봐, 얼마나 화장 열심히 하냐. 안 했지?
아니, 하긴 했는데 열심히는 안 했어요.
안 한 거 같은데? 제가 요즘 메이크업의 흐름을 안 해. 한 듯 안 한 듯.
쌤은 뭐예요?
난 졸라 열심히 한 건데? 나 풀메야.
와, 심각하다.
파운데이션 막 찍어 발랐어. 자, 넘겨보세요. 뒤에도 있다. 미안하다. That sounds easy. Sounds easy에다가 포인트 22.
사운드 플러스 사운드가 뭐야, 얘들아? 감각동사 맞아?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그 다음에 doesn't it는 그냥 써봐. 부가 아 써놔. 그지 의문문 그지.
이거 포인트 아니죠?
포인트 아니야. 그냥 써놓기만 했어요. 자, 봐봐. She plays. 됐죠? You like. She is. He wasn't. 이렇게 해볼게. 요거에 그냥 반대말만 쓰면 돼. 얘는 일반 동사잖아. 그럼 doesn't she 쓰면 돼. 오케이? 얘가 무슨 뜻이냐면 그지란 뜻이야. 그지. 채윤이 못생겼지, 그지? 이렇게. 정원이 극우지, 그지? 이렇게.
어,
오케이? 자, 합니다. 너가 하는 거야. She plays. 시작. Doesn't she? 너 또. You like. 너 좋아하지, 그지? 시작. 시작.
Doesn't
Don't you 써야지. 왜 doesn't야? you인데. 너. She's pretty.
Doesn't she?
Isn't she? 새끼야. Isn't pretty. He wasn't happy.
wasn't
Was he? Wasn't니까. 다시. 이거 반드시 얘기를 해야 돼. 알았죠? 너분. You are a doctor.
Aren't
Aren't you? You are a doctor. Aren't you? 잘했습니다. 너. She studied a lot.
Doesn't she?
She studied a lot.
저,
She studied a lot.
didn't.
Didn't she? 이렇게 똥 자, I'm happy.
음,
이거 모르죠? amn't가 없잖아. 그래서 aren't I 씁니다. I'm happy. Aren't I? Aren't I? No. I will go home. 아, you will go home.
You will이요?
You will go home.
Won't you?
Won't you? No. She wasn't happy.
Didn't
아, she wasn't happy. 야.
아, want, was, want.
She wasn't. Was not happy. 맞아, 큰일 났네. 그럼 was she 쓰는 거야. 알았죠? 야, 너 지금 갖다 버릴래? 보세요. 자, follow these tips and have fun with your selfies. 그죠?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뒤에 보세요. 맨 뒤에 260쪽. 아직 안 끝났어요, 얘들아. 260쪽. 260쪽. 맨 뒤에.
나 숙제 뭐 내줬어? 아, 선생님 숙제 안 내주셨죠? 67쪽부터 맨 뒤에 오늘 며칠이야? 4월 1일 화요일 67쪽부터 85쪽까지 숙제입니다. 67부터 85. 그 다음 오른쪽 1과 본문 출포 시험 보면 됩니다. 1과 본문 출포. 출포 뭐냐면 이거 그대로 그대로 쓰시면 돼. 이거 출제품. 오케이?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알았죠? 다음 주에 시험 받아보시면 백지 아니야.
백지에 나와요?
선생님이 거기다 포인트를 써놓은 거야. 그 밑에다 쓰시면 돼. 오케이? 근데 거기에 서술형도 빈칸으로 나온다. 빈칸을 먼저 다 채워. 그리고 나서 쓰는 거야. 오케이? 알았죠? 오케이? 됐죠? 자, 나랑 같이. 얘들아, 여기 문제풀이 돼 있니? Word test 봐보세요. Word test 진짜 중요해, 얘들아. Word test 진짜 개 중요한 거야. 42쪽 봐. 영영풀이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 영영풀이. 이거 학교 시험에서 진짜 많이 나오거든. 근데 밑에 있는 영영 있죠? 이걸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돼. Interest 무슨 뜻이야? 영어로 해봐. A feeling of wanting to know. 해석. 몰라? 밑에 나와 있네. 무언가를 알고 싶거나, 그죠? Or take part in. 참여하고 싶은 감정. 오케이? 이게 니네 학교에서 나눠주시죠? 그죠? 그래서 뒤로 넘겨봐. 45쪽 봐봐. 네모칸 손 가려. 네모칸 손 가리세요. 아, 나봐. 나보세요. 너부터 하는 거야. 자, to tell someone about your feelings, opinions, thoughts. 뭡니까?
어, 한 번만 다시.
자, 너부터. Correct or suitable for a particular time. 지금 다 망한 거야. 지금 다 망했습니다. 영영풀이 진짜 어렵게 나온다. 어떻게 나오는지는 작년 거 시험지 보세요. 알았죠? 영영풀이 진짜 어렵게 나온다. 알았죠? 너 to make someone feel worried.
걱정.
그러니까 뭐냐고.
사람들을 걱정하게 만드는
뭐야? 아는 사람. 그냥 아는 사람 대답하세요. To put a message or computer document on the internet.
Post.
Post입니다. 정답. 어, 이거 하나 나왔네.
Stupid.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영역풀이 안 되는 거야 지금. 단어 제대로 하셔야지. 이거 앞에 거 다 베끼고 하면 그게 뭔 소용이냐. 이게 무슨 소용하는, 이게 뭐 하는 짓이지? 내가 풀라고 했지 앞에 거 베끼라고 그랬어? 일단 영역풀이 망했고요. 자, 두 문제 내지 세 문제 나옵니다. 나는 이거 시험 보라고 했어. 니네가 안 한 거야. 알았죠? 44쪽 보세요. 여기에 지금 다의어 나오죠? 다의어 나오는 거 보여? Post 보여? 이렇게 네 가지 단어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돼. 알았죠? Space 보여? 우주도 있고 공간도 있는 거 알죠? 됐어? Follow 됐고 leave 보여? 쭉 보세요. Tip 다 보세요. 전부 다 보셔야 돼. 다의어. 얘도 반드시 한 문제 나옵니다. 이걸 뭐 괜히 하겠냐고. 이걸. 나봐. Tip 뜻 3개 시작.
끝.
끝.
중,
봉사료.
충고, 봉사료, 팁, 그죠? Leave 뜻.
남기다,
남기다.
남기다, 떠나다.
떠나다.
뭐 나머지는 됐어.
뭐뭐.
그죠? Follow 됐어. Space 뜻.
공간.
공간, 우주,
공간, 우주. Post 뜻.
올리다.
올리다.
올리다, 우편물, 발송하다.
우편물. 보내다.
그 post office 알잖아. 알죠? 알아야 돼. 알았죠? 이걸 왜 안 하는 거야? 내가 언제 안 하라 그랬지? 진짜 개어이없게. 자, 52쪽부터 보세요. 자, 모르는 거 나한테 아까 질문했어, 선생님이랑? 아, 58쪽부터 더 보면 되겠네. 자, 58쪽 질문. 질문? 질문 안 하면 안 돼. 빨리.
56번, 56번, 56번.
어? 몇 번? 56번 C 보세요. 남들이 뭐 틀린지 보는 게 더 중요하다. 알았죠? 야, or이 앞에 있잖아. 뭐랑 뭐랑 병렬일까? Take, post, 그냥 look 써야지. 앞에 take, post, look, 이게 look at이잖아. Look at. 그죠? 세 개가 병렬이잖아. 그죠? 이건 다 외웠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거 넘어갈게요. 59쪽 봐. TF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이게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가 여기서 다 나와. 여기서 안 걸리는 게 없습니다. 무조건. 몇 번 틀린 거 얘기해. 몇 번 틀렸냐?
8번.
8번 봐봐. 해석해봐.
남자아이는 TV를 보고 있다.
맞니?
아, 대답.
아니.
TV 보는 게 아니라 TV 프로그램 리스트 보고 있는 거잖아. 그죠? 또 몇 번? 네가 틀린 거야 이게. 채점 안 했어? 또 몇 번? 넘겨. 질문 몇 번?
22번.
22번 보세요. <coughs> 잠깐만. 자, 갑니다. 20 몇 번?
22번.
22번 해석해보세요. 사람들은
사람들은 콘서트홀 안에서 밴드의 사진을 찍을 수 없어요.
찍을 수 있어. 에이, 이런 거 틀리면 안 됩니다. 또
20번.
해석.
그 소녀는
티켓을 안 갖고 왔어? F죠? 또 지금 얘 해석 문제야, 해석 문제. 넘겨, 이거 넘겨. 또 질문 있어? 질문 있니 여기? 없어? 그럼 63, 63, 65도 질문 없죠?
아, 하나.
뭐?
64번에 22번.
64쪽에 22번 보세요. 여자는 cannot lend, 빌려줄 수가 없대. 뭘 빌려줄 수가 없어?
과학책.
어, 그래. Cannot lend.
근데 뭐라 써야 돼요?
New science.
오, new science book.
네 칸인데요.
하나가 비잖아요.
아, a new science book 쓰면 되지. 또,
19번.
어?
50, 64쪽에 19번.
19번 해봐. The girl shouldn't
Take a picture이잖아요.
take pictures. Shouldn't 뭐 하면 안 돼?
Record the music.
Record the music, 그죠? The concert hall. 아니 근데 take a picture 하면 그게 모자란데?
네?
모자라, 칸이 모자라다고. Take picture of the boy band를 써야 되는데. 그죠?
Take a picture.
아, 아니야. 사진은 찍을 수 있어. 밴드의 사진을 못 찍는 거야. Take picture of the band 쓰면 맞아. 또?
뭐야, record 뭐예요? Record the music.
Record the music. 그 다음 65.
없어요.
어?
없어요.
없어. 자, 66쪽 펴보세요. 거기다 써보세요. 해설 완료. 크게 쓰세요. 맨 밑에.
여기 질문 있는 43번.
뭐 질문 뭐? 43번 봅니다. 43번. 민우는 takes pleasure. 민우는 좋아한대. 민우 어딨어? 뭘 좋아해?
사진 찍는
In taking selfies. 왜 맞잖아. Pleasure in taking selfies. Selfie 찍는 것을 좋아한다.
49번.
Before we post, we should choose them in the 어떤 방법? 올바른 방법이니까 뭐 appropriate way겠지.
아하.
됐어?
네.
오케이. 여기까지 완료됐고요. 자, 67쪽부터 지금 푸실 거야. 자, 니네 푸는 거 한번 봅시다. 한번 풀어봐. 아, 나 숙제 알려줬죠? 알았죠? 너도 풀고.